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네이처셀입니다. 네이처셀은 지난 수요일쯤 제가 영상을 찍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긍정적인 자리는 좀 약간 방어를 좀 하고 있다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5일선 밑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점, 아직까지는 긍정적이진 않지만, 그리고 수급 자체를 봤을 때 최근에 외국인이 그래도 많이 잡아뒀기 때문에 한 번에 상승폭은 조금 진행이 될 수 있겠지만, 진행이 됐을 때 좋은 기사가 나오거나 조금 강하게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하지만 2, 3% 정도만 상승폭이 발생되는 그런 캔들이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이제 조금 부정적인 위치까지 조정을 줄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신규 진입을 하거나 최근에 매수를 했던 분들은 최대한 고점에, 지금 고점은 아니겠지만 물릴 수 있는 상황들도 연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월요일날 만약에 접근을 한다 하더라도 한 번 정도는 이탈을 시켜서 일부 자동으로 손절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음봉이 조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만약에 조정을 좀 준다면 10분, 20분 정도 차트가 다시 회복을 하는 힘이 보여주는지 그것을 확인을 한 뒤 접근하는 것이 가장 긍정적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거래가 터졌던 그리고 고점을 돌파했었던 이 구간대를 이탈을 시키면 어쩔 수 없이 주식이라는 것은 밑으로 수렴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개인들이 뭐라고 하면서 조금 이 종목을 왜 감히 판단하냐라는 생각들도 댓글로 쓸 수 있겠지만, 본인들이 그런 식으로 말을 한다 하더라도 주식이라는 것은 예상과 다 반대로, 희망하는 것 반대로 차트대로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수급이 들어와 줘야 되는데 그런 수급들 저희 개인들이 잡아가는 수급이 아닙니다. 단순히 개인들이 잡아갈 수 없기 때문에 큰 세력들의 도움이 필요하고 세력들의 매집이 좀 보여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확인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네이처셀의 다음 주 5일선까지 올라오기 전까지 화요일 또는 수요일 정도까지는 최대한 지켜보거나 지금부터 매수를 잡아간다면 음봉이 나올 때마다 비중을 최대한 조금씩만 잡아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대까지, 이 구간에서 당연히 단타 매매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것은 욕심입니다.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그만큼 손절 대응이 늦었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것, 그런 부분에서는 본인의 선택에 그것 어떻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앞으로 매매를 하면서 최대한 고점에서 욕심을 내지 않고 차근하게 손절을 잘 대응할 수 있는 매매 방식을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간단하게 제작을 해봤고요. 7월 23일 기준을 본다면 주식을 어느 정도 조금 매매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기준선과 선긋기 누구나 다 알 수 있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최대한 이렇게 음봉이 세 번이나 빠져나오면서 21선을 지켜주지 못하는 모습, 그럼 늦더라도 이 구간에서는 손절을 했어야 되고요. 손절을 하고 차라리 시세가 회복이 되거나 다시 유지가 되는 모습들이 보여진다면 그때 잡았어야 되지, 이 구간에서 주구장창 지켜만 보고 차트를 지켜보지도 않고 눈을 감고 있었다면 그것은 본인의 분명히 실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네이처셀 좋은 기사를 통해서 주가가 미래를 봤을 때 잘 오를 수 있을까 저도 조금 모르겠지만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다음 주에 한번 더 지켜보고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